아니 근데 데프콘 형님은 왜 안 오셨어요?
아, 그러게 왜 안 오셨어요?
아니, 제 밑에 형님 있으셔야 되는데.
뭐하러 굳이 돈을 써요? 누가 봐도 체지방 넘버원인데.
자, 체지방량이 가장 많은 분이 굉장히 의외의 결과입니다.
어?
절대 검증단 중에 체지방률 일 위.
박재민?
어, 이거 봐.
자, 일단 네, 씨티가 공개가 됐는데요.
네?
딱 봐서는 좀 저게 지방량이 많은지 적은지는 저희는 잘 모르겠거든요.
네, 겉에 있는 저 하얀 테두리 안에 까만 게 지방이고 저 회색은 근육이에요. 그러니까 근육하고 그 사이에 있는 까만 게 지방이고 그 안에 또 이제 회색 사이사이 있는 게 내장 지방인데 저분은 지금 더 새까만 저건 이제 지금 우리가 가스.
음.
네.
누가 변비가 있나 보네요.
네, 가스가 있는 패턴인데 아마 저걸 가지신 분들은 보통 이제 복부가 좀 팽만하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운동량이 부족하거나 뭐.
네. 그럼 일단 이제 내장 지방이 많은 건 아닌데.
네, 지금 봐서는 피하가 좀 있고 내장 지방이 많이는 안 보이네요.
피하가 있고. 가스가 많이 찼다.
네, 가스가 많이 차 있네요.
이게 체지방률 일 위인 거잖아요.
그렇죠. 예.
일 위.
음, 그럼 저는 아니죠.
지방까지 있고 피하 지방 과다, 가스까지 찬 체지방률 일 위.
어, 최악이다.
일 위.
과연 그 주인공은?
김기욱!
어! 어!